안녕하세요. 저는 여기 지금 뚜이호아라는 도시에 와 있고요. 어제 나트랑에서 오다가 길이 너무 멋있더라고요. 어, 여기 뚜이호아에서 이 박을 예약했습니다. 어, 여기서 한 시간가량 떨어진 곳에 되게 멋진 길, 멋진 viewpoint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그 viewpoint를 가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여기 뚜이호아 여행을 시작하겠습니다. 도시 자체가 엄청 깔끔하고 차들도 많이 안 다녀서 운전하기가 되게 편해요. 입장료도 삼만 동씩이나 있고 어, 좀 대표적인 관광지 같습니다. 저기 위로 올라가야 되거든요. 제가 살이 엄청 많이 탔어요. 그래서 껍질이 벗겨질 정도로 살이 타서 꽁꽁 싸매 입었는데 날씨가 상당히 덥습니다. 돈을 내면은 저렇게 오토바이로 정상까지 태워주는 겁니다. 도착한 것 같습니다. 이제. 와, 멋있습니다. 아주 그냥. 아, 더 남았습니다. 자, 아, 엄청 덥습니다. 엄청 더워. 야, 바위 보십시오. 겹겹이 마치 햄버거 같지 않습니까? 다 왔습니다. 아, 진짜. 근데 왜 문이 닫혀 있어? 안에서 사람 소리는 분명히 들리거든요?
Ở đây đóng cổng rồi.
아니, 저분들은 어떻게 올라갔냐고.
Đóng cổng rồi.
뭐 아쉽지만 어쩔 수 없죠. 저는 이제 적들이 곧 몰려올 것 같습니다. 먹구름이 이쪽으로 오고 있어서 빠르게 다음 spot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아휴, 아, 전 솔직히 쉽게 봤거든요. 근데 너무 오랜만에 산 타는 거기도 하고 어지럽고 <clears throat> 조금만 쉬다가 이제 viewpoint로 가보겠습니다. 저기 등대가 아까 제가 있던 곳입니다.
This is special.
Xin chào. Hello. 여기는 두 번째 포인트예요.
You like that?
이런 beach가 있고요. 아까는 여기서 수영도 하더라고요, 사람들이. 바람도 불고 파도 소리도 좋고 상당히 기분이 좋습니다.
We feel that vibe all night.
어제 카메라도 안 켜고 혼자 오는데 진짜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여기는 그냥 지나치면 안 되겠다 해서 숙소 예약하고 왔는데 확실히 좋습니다.
You know, I don't even really know where to begin because it seems like every time I get ahead, I end up going two steps back. So tonight, I'm just gonna let this one ride. You know what I mean? One unique, one special vibe.
날씨가 참 좋죠. 어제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서 숙소 와서 그냥 바로 잤습니다. 밥도 안 먹고. 오늘은 꾸이년으로 출발하는데 출발하기 전에 어, 우리 쩔탱이 잠깐 기름도 좀 넣고 뚜이호아 랜드마크 살짝 보고 어, 그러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헬멧을 쓰고 다니는 게 습관입니다.
평일이라 그런지 관광객들이 많지가 않아요. 어, 생각지도 못하게 뚜이호아에 이틀 정도 묵었는데 너무 좋았던 여행지라서 어, 기억에 많이 남을 것 같습니다. 아직 관광지로 조금 개발이 덜 됐는데, 왜냐면 교통편이 좀 불편하거든요. 오토바이나 이런 게 아니면은 다니기가 조금 힘들 것 같아서 그것만 조금 보완하면은 여기도 뭐 나트랑 다낭 못지않게 어, 좋은 여행지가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어, 꾸이년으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간다디아라고 <clears throat> 저희 제주도에 주상절리랑 비슷한 그런 돌들이 있는 걸로 유명한데, 제가 있었던 뚜이호아에서 한 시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어요. 여기도 경치가 나이스합니다. 멋있네. 야, 이게 이쁘다 진짜. 제주도 아닙니다, 참고로. 다들 인생샷 찍기 바쁘십니다. 근데 여기는 진짜 이쁜 것 같아.
Một cái hai mươi k, kính mời và kính mời. Bánh đồng xu kéo sợi full topping hai mươi, phô mai kéo sợi full topping hai mươi
시원빵입니다, 시원빵. 아, 시원빵. 여기서 시원빵. 어, 따끈따끈합니다. 아, 맛있다. 간다디아. 난 간다이. 네, 이렇게 해서 어, 꾸이년 잘 도착했습니다. 아, 생각보다 시간이 좀 오래 걸렸는데 지금 너무 피곤해서 일단 씻고 어, 좀 쉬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현재 여기는 호이안과 꾸이년 사이 어딘가에 있는 마을인데, 제가 카메라 안 켜고 오토바이 타고 오다가 오토바이가 갑자기 멈췄어요. 그래서 오토바이 수리점을 가기 위해 이 마을로 왔는데 어, 결국에는 엔진오일 교체 때문에 오토바이가 섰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엔진오일 갈고 오늘은 호이안까지 한 백 킬로미터 정도 어, 남았어요. 호이안까지 가보려고 합니다. 지금 반 좀 안 되게 왔는데 지금 휴대폰에 데이터를 어제 다 써버렸어요. 제가 조금 저렴한 숙소를 잡다 보니까 와이파이가 일 층에서는 되는데 제 방인 삼 층에서는 아예 안 터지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데이터를 잡고 영상을 좀 봤는데 그것 때문에 지금 데이터를 다 소진한 것 같아요. 와이파이도 좀 쓸 겸 해서 휴게소 같은 데 잠깐 왔습니다. 엉덩이는 뭐 기본적으로 아프고 허리도 아픕니다. 확실히 엔진 오일을 갈고 나니까 이 바이크가 잘 나가요. 뭔가 막힘 없이 그냥 쑥쑥 잘 나가더라고요. 드디어 베트남 중부지방을 대표하는 도시 중에 하나인 호이안에 도착했습니다. 제가 육 년 전에 여기서 어, 묵었던 경험이 있어서 한번 와봤습니다.
Okay, uh, how many people do you have?
One person. 여기가 가성비가 진짜 좋거든요. 아, 그리고 제가 오토바이 타고 오는 도중에 월급이 들어왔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그래서 오늘은 일 박에 만 원짜리가 아닌 일 박에 오만 원짜리로 flex 한번 해보겠습니다. 체크인 완료했습니다. 하... 오랜만에 반신욕이나 해야 되겠다. 샤워. 일 박에 오만 원, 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참으로 이쁘죠? 수영장. 비가 또 오고 있어요.